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don't slow.
황인숙 시인의 봄눈 오는 밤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를 한번 읽어볼까요? 길 건너 숲속 봄눈 맞은 나무들, 마른 풀들이 가볍게 눈을 떠받쳐 들어 발치가 하얗다. 나무들은 눈을 감고 있을 것이다. 너의 예쁜 감은 눈, 너 아니? 네 감은 눈이 얼마나 이쁜지. 눈송이들이 줄다름치를 쳐 온다. 네 감은 눈에 입 맞추려고 나라도 그럴 것이다. 오, 네 예쁜 감은 눈, 애 퍼붓는 봄눈. 자, 시가 상당히 여성적이죠? 소녀틱하다라고 해야 되나? 그런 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문을 한 구절 한 구절 한 행 한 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 건너 숲속. 자, 길 건너라는 말이 있는 걸 보니까 화자와 대상 사이에 일정 정도의 거리감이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봄눈, 봄눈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계절적 배경은 봄이죠. 아마 초봄 정도가 되겠네요. 맞는 나무들, 나무들, 시적 대상은 봄눈이 아니라 나무라고 봐야겠네요. 마른 풀들이 가볍게 눈을 떠받쳐들어 발치가 하얗다. 발, 야시, 나무들 발치가 어디 있겠어요? 뿌리 근처겠죠. 그죠? 의인법이고요. 하얗다니까 시각적 심상, 가볍게 눈을 떠받쳐 들었다라고 하는 걸 보니까 나무 아래에 눈이 쌓여 있긴 하지만 풀들을 완전히 뒤덮을, 뒤덮을 정도로 많이 내리지는 않은 상태, 살짝 내린 상태 정도로 보면 되겠네요. 일 년 숲속에서 봄눈을 맞고 있는 나무들. 나무들은 눈을 감고 있을 것이다. 잠깐 잠깐 잠깐. 나무들은 눈을 감고 있을 것이다. 눈을 감고 있을 것이다. 눈, 너의 예쁜 감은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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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자, 눈이 두 가지로 봐야 할 것 같아요. 그죠? 첫 번째, 나무가 봄눈에 덮여 있으니까 눈을 감은 상태. 이때 눈목자죠? I, E, Y, E. 즉, 나무가 봄눈에 덮여 있는 모습을 의인화한 표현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눈은 싹, 싹 아자를 썼어요. 아라고 읽습니다. 읽을 때는. 봄눈을 맞아 싹 틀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 아직 뜨지는 않은 거죠. 싹이 트지는 않았지만 곧 틀 것 같은 상태. 그걸 갖고서나 감은 눈, 감고 있다, 이렇게 표현한 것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우리가 중의법이라고 합니다. 너 아니, 너 아니, 너 의, 아니, 너 블루죠? 돈호법이고요. 아니, 의인법이고요. 그러면서 독자의 주의를 환기하고 있다. 네가 감은 눈이 얼마나 이쁜지, 너 아니, 너, 너, 너. 나무를 의인하고 있고요. 구체적인 청자, 나무를 설정해서 말을 건네고 있는 형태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연, 나무의 예쁜 감은 눈에 대한 예찬. 눈송이들이 줄다름질 쳐온다. 줄다름질 쳐와 눈송이들이 뛰어온대요. 말이 돼요. 나무 내리는 눈이죠. 의인법이고요. 자, 그걸 어떻게? 너의 감은 눈에 입을 맞추려고, 만나려고, 만나고 싶은 마음, 아름다운 예찬. 나라도 그럴 것이야. 나라도 눈송이처럼 너한테 입을 맞추려고 뛰어올 것이야. 봄눈의 행위에 대한 화자의 공감을 표현함으로써 결국은 화자 또한 눈, 봄눈, 이 눈에 대한 아름다움을 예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오, 영탄법이죠. 너의 예쁜 감은 눈. 쉼표 찍었어요. 그런데 우리는 가, 에, 감은 눈, 에, 퍼붓 눈, 봄눈, 감은 눈, 에, 퍼붓 눈, 봄눈, 행간을 걸쳤죠? 그렇게 하면서 이 눈이 어떤 눈, 그랬더니 싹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리는 눈이 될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다. 의미가 확장되고 있다. 쉼표와 행갈이 영탄법을 사용해서 눈에 대한 화자의 감탄을 드러내면서 의미를 확장시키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년 나무의 감은 눈에 입을 맞추려고, 맞추려는 눈송이에 대한 공감. 자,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심미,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되게 감각적이고요. 예찬 적어주고요. 봄눈을 맞는 나무의 아름다움이다. 중의법, 의인법 등을 사용해서 대상을 묘사하고 있다. 중의법, 어떤 게 쓰여졌는가 볼까요? 눈, 그렇죠. 눈, 눈설자죠? 예, 내리는 눈이에요. 자, 초봄을 드러내는 소재이고요. 눈에, 나무의 눈에 입맞춤함으로써 아름다움에 대한 감탄을 드러내는 눈. 눈, 눈목자를 썼죠? 화자가 감탄하고 있는 대상이고요. 나무가 눈에 덮여 있는 모습에 대한 아름다움이죠. 눈, 싹이죠? 화자가 감탄하고 있는 대상이면서 겨울을 이겨내고 새로운 생명을 잉태하려고 하는 싹의 아름다움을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눈이 세 가지의 시어로, 의미로 쓰이고 있다는 거 챙겨놓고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의인법. 나무들은 눈을 감고 있을 것이다. 너의, 너의, 너의 얼마나 이쁘니? 자, 나무를 너 또는 내라고 이인칭 대명사를 쓰고서 표현하고 있다는 점에서는 의인법. 또 남, 눈송이들이 줄다름질 쳐온다. 너의 감은 눈에 입을 맞추려고. 이건 내리는 눈에 대한 의인법. 나라도 그럴 것이다. 오, 영탄법이죠. 그럴 것이다. 느낌표 있죠. 봄눈 느낌표 있죠. 즉 느낌표와 영, 감탄사를 통해서 영탄법을 쓰고 있고요. 그러면서 봄눈에 대한 화자의 감탄이 드러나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시간적 배경을 통해서 작품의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밤이죠? 자, 여기는 제목에서 볼 수 있어요. 제목에서 우리는 밤이라는 시어를 통해서 시의 고즈넉한 분위기를 고조시키고요. 하얀 눈과 대비되어 눈을 맞는 나무의 아름다움을 부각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황인숙 시인의 봄눈 오는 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don't slow.